직선 L이 X, Y가 만나는 점 에이비라고 했지. 넓이가 서로 같다. 그럼 여기 여기 이렇게 두껍냐? 자, 여기 S고 이게 S면 이게 T지.
네.
서로 같은 거 아니야, 넓이가. 오케이?
네.
그럼 이게 A면은 이게 A면 이게 삼 에이라는 얘기 아니야? 이거니까. 엘원의 기울기가 마 삼이지.
네.
그럼 이게 Y절편이 몇이야? 그렇지, 육 에이가 되겠지.
네. 왜 이게?
기울기가 마 삼이니까. 일 대 삼.
아,
기울기 정의를 물으면 안 돼. 엘투의 기울기를 구하는 거지.
네.
음. 그럼 삼각형 요 넓이 요 넓이 같다고 해서 이 넓이 구하는 게 아니야. S 플러스 T니까. 삼각형 오에이비의 넓이랑 오디씨랑 넓이랑 같겠지.
네.
그리고 좌표를 K라고 하겠어. 그럼 이분의 L 이에이 곱하기 육 에이지.
네.
는 이분의 일 삼 에이 곱하기 K 나왔나?
나
이분의 일 날리고 A 날리고 K는 사 케이가 되, 사 에이가 되겠지.
사에이요.
얘가 사 에이가 되니까 기울기가 나와 안 나와? 마이너스 삼 갈 때 사가 있으니까 답이 사 번이 되는 거야.